우리 천재씨 빨리 보여주세요. 한 번 더. 우리 천재씨. 우리 지우 천재. 한 번 더 보여주세요. 그걸 뽑고 다시 집어넣기 한번 보여주세요. 오, 잘한다. 아니, 거기 집어넣는 거 말고요. 집어넣는 거 보여주세요. 거기가 아닌데요. 어, 아까 했잖아. 두 번, 세 번이나. 우리 지우 세 번이나 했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잘합니다, 잘합니다. 미안, 엄마 조용히 있을게. 우리 지우 천재 했습니다. 우리 어 다시 뽑았습니다. 우리 지우 천재입니다. 천재. 천재입니다. 또 합니다. 또 합니다. 노래 한번 틀고요. 노래 안 나왔어, 지우야. 그렇죠. 노래 한번 틀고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지우 또 여기 맞추는 거 해줘. 합니다, 합니다. 우리 지우 천재입니다. 우리 지우 천재설. <laughs> 노래가 좋아? 지우, 지우, 지우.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난 노래 틀고요, 엄마. Rainbow Bridge. 자, 들어. 오! 맞춥니다. 엄마 맞출 줄 알았지. <laughs> 우리 지우 밀당이 엄청납니다. 아, 잘한다. 우리 지우 천재설. 어서 보여주세요. 밀당 엄청납니다. 아까 여러 번 했잖아, 연속으로. 연속 세 번이나 했는데. 안 할 겁니까, 지우군? 어딜 그렇게. 귀여워. 노래가 끝났습니다, 지우군. 그렇죠.
싫은데. <laughs> 그 표정은 뭡니까? 노래 끝났죠? 노래 끝났어요, 지우군. 노래 틀어주세요. 노래 틀어주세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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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안 틀어줬어요. 노래, 왜 쪼그려 있어, 그리고? 왜 그렇게 앉아있는 겁니까? 노래, 노, 어, 또 멋진 척한다, 우리 집. 무릎 꿇고 멋진 척. 노래, 노래, 노래. 우뚝 섰습니다. 노래, 노래. 네모도 뽑았습니다. 네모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닌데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니, 아니. 다음에 봐요. See you later, alligator.
이게 뭐야? 오, 양손으로 들고 뭐합니까? 우리 지우. 우뚝 서서 뭐합니까? 춤춥니다. 엄마 지우 춤을 춰요. 춤을 춰. 오, 맞춥니다. 맞춥니다. 지우 천재설. 포기하지 마세요. 자, 포기하지 마세요. 샷. 귀여워. 어, 예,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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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썩. 오, 우리 지우 천재입니다. 네, 천재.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우리 지우 천재입니다. <laughs> 아이, 잘했어. 어디가? 어디 가게, 이제? 어디 가게, 이제? 거기 재미없어졌어? 정수리. 응, 잘한다. 야, 잘한다. 또 어디 갑니다. 바쁩니다. 세계 최고 바쁩니다. 발가락. 발가락이 많이 길어졌다는 소식이 있던데요, 우리 지우. 발가락이 정말 많이 길어졌습니까? 이렇게 있으면 안 긴데 펴고 있으면 깁니다.
아, 마마. 마마. 아유, 예뻐라. 아유, 예뻐라. 아빠, 아빠 찾아. 아빠 없어. 아빠 일하러 갔어. 아빠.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디가, 어디까지 가세요? 뭐 하시나? <laughs> 뭐해? 아이쿠, 잘한다.
닫혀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Goodbye.
네. 뭐야, 그 포즈? 지금 그 포즈 뭔데? 머리 조심. 어, 왜 그 밑에 들어가서 힘주고 있어? 좋아, 뭐가 좋아? 뭐가 좋아? 아늑해? 우리 지금 거기 아늑해? 그대로 일어나면 너 머리 다쳐, 똥꼬야. 아야 한다. 조심해라. 아이고, 거기 왜 들어가? 왜 거기 들어가? <laughs> 왜 그러는 건데? 못 나와. 너 이제 키가 커가지고 안 된단 말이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 귀여워. 나 귀엽죠? 응, 너 귀여워, 지우야. 어디 갈지 고민 중이야? 귀여워. 아이고, 층간소음 유발자. 조용히 해야지. 오, 엉덩이 뻥뻥.